뭘 빠이야 임마. 빠이빠이요. 짝 다 컷. 멀티킬 꼽잖아 바로 그냥 임마. 적배 컷이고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형이 스나를 못하니까 네가 엠플에서 형을 업어줘야 될 거 아니야. 와, 엠프 죽어도 안 하네 이 자식이. 나쁜 놈이네 이거.
M4 쳤는데 아, 진짜 못합니다. 소질이 없습니다.
야, 스나 어느 정도 하면은 M4도 다 잘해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그게 센스는 총이 가벼우니까는 날아다니는데 정작 적을 못 죽이니까 그게 문제입니다.
<laughs> 적을 못 죽여?
예, 총이 약하니까. 근데 센스는 이제 날아다니죠, 형님.
<laughs> 센스가 날라다니다는 게 뭔 말이야.
아니요, 이제 센스예요, 센스. 봉인해제죠, 봉인해제.
그게 뭔 말, 이상한 소리야. 나 셔터 뺑치고 들어갈게 이거. 빼어나. 내가 셔터를 가려고 했는데 옆을 가야겠다. 아우, 아니 몇 명이야? 왜 이렇게 많어? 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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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 죽방형, 적배, 적배. 아이디가 죽방형이네요. <laughs> 야, 씨, 적배라니까 정명님 적배?
저를 아무도 안 하네.
살짝 위험한다. 이 형 잘해, 죽방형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야, 씨. 잘못 건드리면 죽방 맞겠어. 야, 얼굴이, 야, 역가봉.
바이.
올 빠이야 임마. 빠이빠이요. 짝 다 컷. 멀티킬 꼽잖아 바로 그냥 임마. 아, 지렸는데. 삭 없고 적배 1. 다르면 어찌 뜰 것 같은데 이 사람. 적배 둘. 국내님 안녕하세요. 네네, 말씀하세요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큰데 오는데 저는 우선 제가 지금 M4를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AK를 원래 AK 정석은 제가 예전에 이제 제 스포 스승이라고 하면은 이제 처음에 이제 여러 명이 있는데 처음에 이노베이션 클랜에 그 예전에 이노봄이라고 황인준이라고 그 친구가 AK 프로 이제 아무튼 자격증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한테 이제 알려줄 때 들었는데 그냥 AK는 나 무조건 1.4라 그랬어.
원.
무조건. 그러니까 거의 진짜 초근접, 완전 완전 근접 있지. 완전 초근접. 초근접 빼고는 무조건 1.4라 그랬어. 근데 제가 이제 M4를 하도 쏘다 보니까 1.4가 적응이 좀 안 되잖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적응이. 그래서 좀 난사를 많이 해요, 저는. 근데 원래 정석은 1.4야. 1.4 보면은 보세요.
이거 아니면
제가 여기서 그냥 반동을 안 잡고 한번 쭉 쏴볼게요. 여기 이렇게 여기 어디다 쏴볼까? 예, 반동 안 잡아볼게요. 올라갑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반동을 이제 잡아야지. 이제 내 손으로 반동을 잡아야지. AK가 반동이 많이 심하잖아. 그죠? 적배 하나 컷이고 잡아주고. 이건 발자 1.4예요. 이거 다 1.4예요. 이거 연사 아니에요. 이건 방금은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1.4가 맞고. 셔터 마핑 2개 쳐다보지 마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옆 한번 떼볼게요. 이거 둘 다 양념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다음 판은 제가 M4 해볼까요, 형님?
끝났어 임마. 버스는 지나갔어 임마. 반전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거는 난사예요. <clears throat> 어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